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 여기 보시면 복불복 게임이 있다고 합니다.
네, 복불복 게임 좋은 거 뽑아가세요 하고 뭐 복불복 열쇠 다수 들어있습니다 이러는데, 일단 좋은 거라고 하는데 이 좋은 게 지금 뭔지 저희가 좀 궁금해가지고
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저희가 5,000원에 뽑은 그 랜덤 박스들이 들어있는데 상품은 아마 뭔가 바뀌어 있겠죠?
이제 그거를 약간 활용하신 것 같아, 박스를.
네네네. 그래서 한번 요 뽑기 오늘 저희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걸 탑으로 두고 갈까? 그냥?
뭐 그래요? 오, 잘 들어갔다.
오, 나쁘지 않아요? 일단 여기 위에 있는 상품도 그냥 최대한 탑으로 써볼게요.
이것보다 저희는 아래 있는 게 더 궁금하기 때문에.
그래 괜찮게 들고 가는데? 들고 가는 거? 자, 일단 물음표들을 저희는 뽑아야 되잖아요. 이거 꽤나 많아.
물음표가 되게 많아. 뭐야, 밑에.
어머머머머머머. 자,
이거 탑을 저 앞에 있는 거를
조절할까? 알았어.
저기 위에 뭔가 올라가기도 애매하고 애매한 탑이어서.
알았어. 조연이 말대로 요걸 한번 조절을 해줄게요. 어쨌든 탑은 꿀망은 탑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 안 막히네 이게.
앞쪽을 좀 잡아야겠어. 살짝 들어 올리는 느낌?
그래.
그러면 세워지거나 뭐 어찌게 되겠죠, 지가? 응, 안 돼.
똑같네.
한 번만 더 해보자.
이렇게 되면 만약 위에 서도 너무 또 탑이 낮고.
네, 맞아.
좀 끌어당기긴 했네.
살짝 끌어당겼긴 했는데.
난 이게 딱 가로로 되건 아니면 아예 서버리던가 딱.
나도. 가로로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가로로, 아, 오! 나쁘진 않은데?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얘를 살짝만 저 옆으로 걔를 해서 쟤가 딱 못 움직이게 하자.
얘를, 살짝 옆으로만. 오, <laughs> 나쁘지 않은데?
탑 좋은데?
자, 요것도 뒤로, 이쪽으로. 여기까지.
그만.
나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이 궁금한 요 랜덤 박스.
랜덤 박스 한번 뽑아봅시다. 무슨 상품이 들어있을지. 오, 쭉 가져가서, 아, 까비.
와.
지우개가 두 개 들어있고요, 큰 게.
묵직묵직해 보이는데 잘 잡아야겠는데, 지우개 쪽을.
자, 갑시다. 오케이.
놓치지 마!
오케이. 아, 야, 이게 미끄럼틀처럼 돼 있어가지고 조금 그렇네.
아니, 근데 이게 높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지금 뭐 조절하긴 애매하잖아요. 그쵸? 자,
근데 아까 보니까 저쪽 라인 좀 약간 가져가던데?
그렇긴 하더라. 그래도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여기. 아이고, 뭐야, 왜 또 놔?
뭐야?
<laughs> 한 번씩 이런 경우가 있던데.
갑자기 왜 넣었지?
자, 요쪽 라인.
아, 아니네?
아, 여기 놓는 범위네요.
아까 갖고 간 게 페이크였나봐.
아까 잘 잡았나 보다. 아니면. 자, 올라가면, 아이고, 아이고, 놓는 범위네, 여기도. 자, 좀 더 앞으로.
놓는 범위가 상당히 넓네요.
놓는 범위 안 걸리게. 조금 넓은 편이긴 한데 가져가기만 하면 잘 좋아요.
껴, 그냥.
아, 야, 갑자기 다 놓기 시작했어.
뭐야? 그냥 딱 벽에 붙여서 잡아야 된다.
아까는 안 놓지 않았어? 뭐지?
갑자기 왜 시작하니까 전 구간을 다 놓지?
버그인가?
거의.
이거 혹시 원격 조정 아니야? 다시 한 번 더.
이거 박스가 좀 꽉 차 있어가지고 집게가 좀 들어가기 힘든가 봐요.
그런 것 같아. 자, 이쪽을.
지금 탑은 좋아서 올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좋다. 이거 잘 잡았다. 좋았다.
제발.
좋았다. 오케이.
자, 과연?
뒤쪽을 잡는 게 맞겠죠, 여기?
좀 얇게. 더 너무 얇으면 안 되니까.
오케이, 하나. 아이고, 야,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오케이, 하나 들어갔고.
아까 빨리 들어가긴 했는데, 됐어!
됐다.
꼈나?
세지마, 세지마.
살짝 꼈어.
오케이, 오케이. 주기 방향 좋죠?
오! 이거는 뭐 움직이기만 해도 나오겠다.
네. 나이스. 하나 성공. 자, 요거를 끌어올게요, 그냥.
자, 일단 궁금하네요.
네, 랜덤 박스가 중요하니까.
온다, 온다.
자, 살짝 끌어오고. 탑으로 올리기만 하면 되겠다, 진짜 저렇게.
탑을 너무 잘, 꼈어, 꼈어, 꼈어!
꼈다! 아, 꼈는데 빠지네.
무겁긴 한가 보다.
좀 무겁긴 하네. 자, 조금만 더 뽑아볼까요? 좋아.
몇 개 뽑아보고, 그 다음에 확인해보지 뭐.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또 같은 종류가 다 들어있을 것 같진 않아서.
그렇죠? 자, 그리고, 아, 놓는 범위가 엄청 넓다.
어? 이것도 또 넣네.
제가 거의 벽에 붙여 잡아야겠네. 오케이.
오오오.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탑을 너무 잘 만들었어.
탑은 좋았다, 지금 진짜.
제가 아까 그 탑 건드리라는 게 아주 좋은,
네, 신의 한 수가 됐네요. 어떻게 보면.
뒤에 아까처럼?
자, 아까처럼 얇게 끼워 잡으면 제일 좋은데, 아우, 나쁘지 않아요.
들어가긴 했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뒤집어 주면 돼!
뒤집기!
뒤집어 주면 돼! 아, 이거, 아, 약간 위기인데?
약간 이렇게 되면 애매한데. 아마 여기서 바로 탁 놓칠 것 같은데.
가능성이 높죠?
아니야, 옆에서 꺼내면 안 돼.
옆면을, 알았어, 알았어. 자, 다시. 그렇지. 좀 간다, 그래도. 괜찮다, 괜찮다.
좀 갔다 갔다.
옆면을 끼울까? 이거? 이렇게.
얘 약간 얇게 잡아도 얘 지금 약간 구부러진 느낌이 끼면 가져갈 것 같아.
아, 그래? 아, 근데 좀 애매하다. 에라이 모르겠다.
아이고.
<laughs> 네, 맞아요.
딱 이렇게 된 게 제일 애매한데 말이죠.
네, 잘 해봅시다, 한번.
거기?
괜찮다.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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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제발, 제발, 제발. 가는 방향으로 껴. 껴, 껴, 껴. 아, 풀리긴 했는데? 자, 운전해볼게요.
뭔가?
그냥 운전해볼게요, 이거. 좋아요.
안 돼, 그만.
그만 갔다가 여기서 집게로 밀면서!
오!
이야.
이거.
이게 바로 운전이지요.
잘했네요.
해코스 등급?
이건 열쇠인데, 열쇠 말고 저희 랜덤 박스 위주로.
궁금한 거, 궁금한 거.
많이 뽑고 싶다 이렇게 되니까. 아니, 좀 확인을 해보고 많이 뽑아야 되지 않을까?
진짜 좋은 거면? 좋은 거라고 하셨잖아.
그러니까. 좋은 거라.
좋은 게 뭔지 궁금하네.
사장님 기준에서 좋은 게 과연 어떤 걸지.
과연 뭘까요?
약간 밑에 쪽 잡으면 되나?
아, 밑에 쪽 잡으려고? 오케이.
아니다. 위에 뭐 질질 잘 잡고 끌고 가도 되겠다.
아니야. 질질 잘 끌고 가서. 봐봐, 봐봐, 봐봐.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자, 하나 더 나오겠어요. 이거 잘하면. 자, 이쪽에 하나 넣고.
얇게 잡는 게 좋겠다, 이거 확실히.
여기서는 살짝 끼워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 집게 하나 나쁘지 않아. 고니 목 뒤에 벌레가 왔어.
자, 벌레가 갑자기 와가지고 벌레 어택 당했네. 자, 이거 이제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도 최대한 얇게 잡아야 되는데, 아, 좀 애매하네.
약간 애매하긴 한데요.
아, 에이, 모르겠다.
<laughs> 이야!
야, 아, 10,000원 더.
이 10,000원만 더 하고 딱 조금만 뽑고 한번 확인해볼까?
그래, 그러자. 뭔지 궁금하니까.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가지고 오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지고 열심히 가지고 오면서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끌어당기는 안 되겠지. 높은 출구라서.
그럴 것 같아.
그건 안 할게요. 높은 출구라서 이게, 예, 안 될 것 같긴 해요.
하다가 괜히 이상하게 될까봐.
제가 봐도. 얇게 얇게 잡아서 아까처럼 뒤집기가 딱 되면 제일 좋은데. 아, 안 되네. 까비 까비.
그러게.
살짝 끼워야 되겠다.
집게가 끼워지는 게 제일 좋긴 한데요.
아, 안 됐다. 안 끼워졌어.
집게 각이 조금 안 나온다.
좋아.
어?
좋다, 좋다, 좋다. 나쁘지 않아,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밀어볼까?
밀어보고.
어우, 괜찮다.
살짝 밀렸어.
좀 더 밀렸고.
이제는,
아, 아, 까비.
아, 약간, 아.
아, 이거 끼워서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딱 그 두 발로 끼우면 되지 않을까?
한번 해볼게. 자, 아, 좀 끼우고 싶은데.
집게야, 진정해.
아우, 집게 모양이 안 나와.
집게야, 진정해.
모양이 안 나와요, 여러분.
아니, 집게가 난리다, 난리.
아, 제가 모양을 내려고 이제 끼워보려고 하는 건데.
아니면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저거 약간 구부러져 있는 집게 하나 걸리면 또 뭐 운전해서 나올 수도 있잖아요.
맞아. 그럴 수 있지. 하나 들어갔고. 오케이, 하나 들어갔고.
딱 지금 저 들어간 발이 구부러져 있어.
여기. 오! 좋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야, 거기, 거기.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운전할게요, 이거.
안
줄게 방향이 좀 애매하긴 한데.
돼, 안 돼.
자, 잠시만요. 아직 괜찮아요?
가지마. 와, 나이스!
요렇게. 아하, 이거지, 이거지.
자, 한번 확인해보죠.
5번 남았으니까 요거 쓰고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 뭐야?
뭐야?
어? 잘 들리네?
열쇠까지?
열쇠 잘 들린다.
열쇠도 뽑자, 그러면.
열쇠 뽑자.
2번이 뭐지?
2번.
2?
2번. 이상한 로봇, 아, 그 이상한 장난감.
아, 그렇네.
괜찮은데?
뭐 열쇠는 뭐 뽑으면 좋겠지 뭐.
맞아요. 뽑으면 좋으니까 무조건 열쇠는.
지금 탑이 좋아서 내가 봤을 때는 올리기만 하면 다 나올 것 같아.
네. 올리기만 하면 또 할 수 있어. 기회 3번 남았고요.
아, 근데 아까 딱 들었을 때 엄청 잘 잡더니 <laughs> 다 못 잡네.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거기 딱 껴. 그렇지요. 좋아요. 일로 오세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오! 열쇠까지.
자, 기회 두 번. 두 번 안에 뽑을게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
좋다, 좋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좁게 이렇게 해서 딱 걸려서 되집기.
과연? 오, 운전?
자, 한번 과감한 운전! 아, 까비. 아깝다, 아깝다.
그래, 나쁘진 않아. 아, 그래도 오늘 고리 좀 잘 끼웠네.
예, 잘 끼워진다 오늘 그래도.
자, 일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확인해 볼까요? 자, 뭐가 들었을까?
흔들어 봐봐, 한번. 무거워?
아니, 별로 무겁진 않은데? 좋은 거라고 했으니까.
뭐야?
뭐야?
어?
뭐야? 면도기?
뭐야? 이게 좋은 거야?
면도기랑 라이언. 좋은 건 아니네?
아, 이거 약간 원래 랜덤박스 거기에 하나만 더 들어있는 것 같은 상품이 그냥 열쇠만 뽑고
<laughs> 아, 그런 건가? 10,000원만 더 해서 그냥 이거 뽑을까요? 네, 오늘 여기서 치고 빠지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상품도 확인해 볼게요.
다 비슷하겠지.
이거 뽑고 나서. 아우, 정말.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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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그렇지, 이렇게 밀면서 누르기.
아, 나 시간이 없어.
좋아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누르기! 오세요, 제발!
아,
그렇지! 나이스!
두 번 남았는데 잘 뽑았네.
좋아요. 자, 둘.
랜덤은 몇 개 뽑았나?
랜덤 3개.
3개.
그 다음에 열쇠 1개 이렇게 뽑았는데 랜덤 박스 확인해 볼게요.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뭐야?
아, 뭐야?
오!
좋아?
필립스 건데? 그래도 좋은 거 아니야? 이런 거는 그래도?
코털 이런 건가?
코터 제거기 같은데?
<laughs> 코털 제거하세요.
<laughs> 네. 마지막! 요거는 좀 무거워요, 여러분들.
엄청 묵직하대요. 아, 뭐야?
어? 뭐야?
묵직한 지우개인데?
오, 열쇠가 들어있다!
열쇠다! 우와!
오, 이거 뭐야?
아, 열쇠가 있구나.
오, 좋아, 좋아. 나 H?
H래요.
H? 이거 H예요?
이건 H야?
일단 몰라요. 일단 열쇠 하나 또 들어있고, 요 열쇠.
열쇠가 있었어요. 오, 열쇠 2개.
자, 열어봅시다. 2번. 장난감. 자, 라이온맥.
<laughs> 네.
라이온맥.
요거고요. 이 열쇠는 뭐지?
근데 이게 글자가 나인데, 나?
나?
뭐 이거 개봉양품 이불.
개봉양품 이불. <laughs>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건 또 이불이.
오, 이불.
개봉양품 이불. 핵이득.
<laughs> 잠깐만, 저희가 뽑은 상품들이 지금 열쇠 하나, 아니야, 그냥 여기 들었던 거는 열쇠 하나랑 그다음에 요거 코털 뭐 제거기랑 이거랑 이거.
아, 열쇠 2개. 네, 그쵸. 그 다음에 요거 면도기랑.
약간 남자들을 위한 상품이 많은데요.
아, 그렇네.
면도기랑 막 이런 거.
아, 요거는 좀 마음에 든다 그래도 난.
<laughs> 코털 막 열심히 제거하세요.
막 컨트롤하면 될 것 같아.
<laughs> 네.
아, 그래도 뭐 궁금증은 해결됐으니까 오늘 여기서 딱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